예, 시청자 여러분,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? 저는 오늘 금요일날 오후에 이제 그 저 컴퓨터 보다가 자갈치 가서 반찬 사고 올라오면서 어 이제 메리놀 병원 옆을 지나는데 보니까 비는 좀 오는데 보면 매물이 새로운 게 많이 있어요. 그 다 붙어가 있고, 그래서 이거 지금 메리놀 병원 옆 게시판입니다. 예, 요거를 지금 촬영 들어가겠습니다. 메리놀 병원 옆 게시판입니다. 예, 부동산 게시판. 예, 촬영 비가 오는데, 예, 그래 많이 안 오고 지금은 촬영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어, 하겠습니다. 어, 부산 중구 메리놀 병원 중구청 건너편이죠. 그 옆에 있는 어, 부동산 게시판인데 어, 새로운 매물이 좀 보여서 제가 촬영에 들어갑니다. 어, 자갈치에 가서 지금 오늘 어, 그 뭐 가보니까 문도 거의 많이 닫았는데 한 군데, 그래서 제가 어, 그 생강하고 마늘 갈은 거, 예, 그거 사와 갖고, 음, 그 저 쌈장에 그 비벼서 그래 병에 담아 놨다가 그래가 한, 한 몇 달 먹습니다. 예, 그걸 사러 갔습니다. 예, 그 저, 아, 어, 마늘하고 생강입니다. 예, 사갖고 이제 그 쌈장, 예, 그거하고 섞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이제 쌈하고 먹을 때 고, 고 발라가 먹습니다. 근데 에, 그게 지금 방부제가 이제 되어 있는 것 같아갖고 막 걱정스럽습니다만은 일반 그 우리 재래식 된장은 너무 비쌉니다. 예, 조그만 한 주먹 해갖고 만 원 열하다 보니까 그래 그건 도저히 이제 제 형편이 안 되겠고, 또 그래서 그냥 그 여, 쿠팡에 파는 거, 음, 인터넷에 파는 그런 거 사갖고, 어, 그래 이제 그, 어, 한 깡통 삽니다. 사면은 그거, 그거를 이제 한 반 정도 이래서 또 먹고, 또 반은 또, 또 몇 달 있다 먹고 그럽니다. 예. 아, 예, 그리고 오늘 그거 하는 날이 돼서 제가 반찬도 좀 사면서 그, 예, 생강하고 그 마늘 갈은 게 있습니다. 예, 그걸 사 지금 집으로, 예, 가고, 어, 예, 그 지나다 보니까, 어, 오랜만에 지나다 보니까 매물이, 예, 좀 있어서 제가 촬영하게 됐습니다. 어, 지금 비가 조금 내립니다. 지금 갈 때는 비가 안 내렸는데, 어, 지금은 비가 좀 부슬부슬 오고 있습니다. 예, 바람도 좀 살랑살랑 불고 있습니다. 음, 이 비가 끝나면 이제 추워질 거라 그럽니다. 이 비가 오늘, 내일 이렇게 뭐 월요일 이렇게 다음 주일 오고 나면은 이제 날씨가 어, 추워질 거라 생각되니까, 예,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
어, 저는 뭐 컴퓨터 뭐 이제 계속 좀 봐야 되고, 어, 뭐 한 달은 좀 안 되는데 제가 추석 전부터 그래 이거 지금 이제 안 돼 갖고, 어, 거기 지금 너무 힘들고 해서 안 되고, 그다음에 이제 댕긴 데는 다 댕겨 갖고, 어, 그래가 이제 지금 이제 제가 한 대로 컴퓨터를 앞으로 계속 보고, 이제 주말이나, 어, 여가가 나면 제가, 여가가 나면 제가, 그때 게시판이 두 개이기 때문에, 예, 게시판이 두 개입니다. 어, 전에는 그 걷기 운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밤에 잠도 잘 오고 이랬던데, 이제 한 달 다 돼 가니까 막 이제 밤에 잠도 잘 안 오고 그래요. 안 그러니까 낮으로. 예, 책상에 앉아 있는 게 많고, 이렇고, 이제 운동은 하긴 해도 안 돼요. 하루 종일 그러니까 뭐 밤에 푹 잠도 오고 이래, 이렇던데. 그래서 막, 그래도 어차피 막 지금 제 생각으로는 막, 아, 좀 그래도 계속 좀 컴퓨터는 봐야 될 그런, 어, 지경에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뭐 유튜브 보니까 막 이거 막 거짓말을 해갖고, 뭐, 뭐, 저, 저 축구 감독도 뭐, 그, 그거 했다고 그만뒀다 해갖고, 그, 안, 안 그런데도 그러 하더라고 보니까, 그게 클릭을 유도하려고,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 막, 예, 그런 거짓말들이 많이 돌아다닙니다. 어, 이제 걷기 운동이 이제 너무 좋다는 거 제가 이제 이렇게 느끼고 있는데요. 어, 막, 그, 저, 좀 걸어보면은, 그 컴퓨터 좀 보다가도 눈이 또 회복이 빨리 돼요. 예, 걷기 운동 이게. 예, 그래서 저같이 갔다 이제 오는 길인데, 이제, 어, 아까 갈 때는 눈, 눈앞이 막 캄캄하던데, 지금은 또 많이 나아졌어요. 그래, 컴퓨터 보는 게 참 안 좋아요. 예, 안 좋습니다. 그러나 아마 지금 제 여건이 또 이거, 그 뭐, 그 유튜브 땡기는 갈 땐 다 갔고, <laughs> 그리고 지금 또 뭐 약간 그 하면 저작권 일에 막 걸립니다. 예, 음악 소리, 예, 그런 것도 있고 막 그래서, 어, 그래 진짜 너무 이거 뭐냐, 한 달 한 십만 정도는 줘야 되는데, 제 느낌에, 예. 그걸 뭐 그것도 안 되니까, 아, 저도 막 솔직하게 그러면은 뭐 간혹 그 차를 타고 가야 될 때도 있는데, 예, 지하철 타고 꼭 가야 되고 막 그렇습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그 고기 제일 현재 문제였고요. 너무 해, 그, 그, 제가 뭐 계속 매일 가도, 어, 그 안 돼요. 예, 안 돼서 이제 지금, 어, 굉장히 그래 인기 있게 막 일하면 되는데, 이제 저는 그 제 양심에 그 못하고, 예, 그렇습니다. 자, 이것으로서, 어, 메리놀 병원, 메리놀 병원 옆 부동산 게시판, 어, 촬영을 끝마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한 개밖에 안 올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건강하게, 예, 안전하게 그래 조심하시고 그 매일매일 생활을 영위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